자, 가장 강력한 도구가 있는데 그 도구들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to부정사하는 도구죠. 찾는 도구야. 의미를 찾는 도구. 어디에서? 우리의 삶에서 의미를 찾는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는, 이게 주어죠. 바로 성찰적인 글쓰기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럼 그게 뭐냐? 성찰적 글쓰기가 뭐냐? Think back on. 그 생각하는 거죠. 되돌아서 생각하는 거죠. 옛날 것을 다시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쓰는 거야. 무엇에 대해서 쓰는 거냐면 우리에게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쓰는 것입니다. 그죠? Ing, ing 병렬 구조입니다. 1990년대에 <clears throat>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자들은 ask 목적어 to죠. 목적어한테 to 부정사하도록 요청을 했어요. 대학생입니다. 대학생들한테. 여름방학이죠. 여름방학 중에 있는 대학생들한테 쓰라고 했어요. 무엇에 대해서 쓰는 거야? 그들의 가장 중요한 개인적 가치, 그리고 그들의 매일매일의 활동에 대해서 쓰라고 했습니다. 요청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be asked to 하도록 요청을 받았죠. 무엇에 대해서 쓰는 거냐면 오직 좋은 것들에 대해서만 쓰라고 요청받았습니다. 관계대명사입니다. That은 자, things가 선행사죠. 그것은 뭐냐? 그들에게 일어났던 것들. In the day. 그죠? 그날에 일어난 좋은 것들에 대해서 쓰라고 그랬어요. 다르죠? 자, 3주가 지났습니다. 3주가 지난 후에 봄방학 끝났나 보네. 그지? 학생들 who had written, 썼던 학생들입니다. 과거 완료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옛날에 있었던 일인데 이게 또 전에 쓴 거잖아. 과거 완료 써야 돼. 그들의 가치에 대해서 썼던 학생들은요, 더 행복했어요. 더 건강하고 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무슨 능력이죠? 스트레스를 다루는 능력. 누구보다도? 학생들보다. 그죠? 어떤 학생들이죠? 오직 집중한 학생들, 좋은 것들에만 집중한 학생들보다는 이런 것입니다. 여기서 ones 써야 돼, 복수 써야 돼. 왜냐하면 여기도 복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냐? <clears throat> 자, by ing죠. ing 함으로써. 자, 뭐뭇에 대해서 성찰을 함으로써 how라는 것에 대해서 성찰하는 거죠. 자, 그들의 매일매일의 활동이라는 것이 그들의 가치를 어떻게 지지해 주는지, 뒷받침해 주는지에 대해서 성찰을 함으로써.
학생들은요, 얻었습니다. 새로운 관점을. 무엇에 대해서? 활동과 선택, 그러한 활동과 선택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작은 스트레스와 귀찮은 일들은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증명하는 것이죠. 무엇에 대해서 증명하는 거냐면 그들의 가치에 대해서 증명하는 겁니다. 행동하는 데 있어서의 그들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죠. 갑자기 그들의 삶이라는 것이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얘기죠. 의미 있는 활동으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는 활동들이 있었지. 그거에 대해서 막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 활동들 다 의미 있는 거네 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그들이 해야 할 것은, 그들이 해야 할 것이 뭐냐면 성찰하는 것, 쓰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성찰하고 쓰는 것이죠. 뭐 이런 거 활동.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 이런 얘기죠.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재구성을 하는 거죠. 그들의 경험을 뭐를 사용해서 그들의 개인적인 가치, 잠깐만, 가치를 통해서, 가치를 사용해서 그들의 경험을 재구성하면서 이런 얘기죠. 분사구문입니다. ing를 써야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